안녕하세요, 수진 씨. 혹시 이제 남산 주변에서 집 짓기가 더 쉬워졌다는 소문 들으셨어요?
그럼요. 1995년부터 남산 주변 건축물의 높이를 제한해왔던 고도지구 규제 완화가 서울시 고시로 확정됐어요. 남산 고도지구 규제 완화 결정은 정말이지 환영하며 축하할 만한 일이에요. 와!
맞아요. 서울시와 중구청의 노력으로 지금이라도 규제가 완화되어 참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참 수진 씨, 오늘은 뭘 알려드리려고 우리가 만났죠?
오늘은 고도지구 내 토지 소유자를 대상으로 하는 내 집 설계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 내 집 설계. 일반인이라면 집을 짓는 게 참 막막할 텐데 중구청에서 내 집 설계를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참 좋은 기회인 것 같네요. 혹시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사업명은 남산 드 데생이고 프랑스어로 남산에 있는 우리 집을 스케치해본다 라는 의미예요. 이번 사업은 중구 지역 건축사회와 함께 진행하는데요. 건축사분들은 관내 입지 현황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도움이 되는 분들이에요.
관내 건축사분들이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참 믿음이 가네요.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할 수 있죠?
신청은 중구청 도심정비과에서 5월 7일부터 상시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 예산이 한정적인 만큼 접수 순으로 선착순 60건까지 지원드릴 예정이에요. 신청 대상은 고도지구 내 토지 소유자이며 선정되신 분께는 구청에서 관내 건축사분을 상호 연결해서 기본 설계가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본 설계 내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기본 설계는 쉽게 말해서 가설계라고 하는데요. 실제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한 도면이 아닌 개략적인 건축 도면으로 건축 개요, 배치도, 평면도, 단면도 등이 있습니다.
그 정도 도면이면 높이 완화에 대한 사항뿐만 아니라 집의 내부 개략적인 부분도 확인이 가능할 것 같네요.
네, 특히 평면도를 계획할 때 층별 세대수, 방의 개수나 배치 같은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건축사에게 알려주면 더 만족스러운 계획이 나오겠죠?
아, 그러네요. 신축 계획이 있는 우리 주민들 입장에서는 진짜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 남산 고도지구 규제 완화로 최고 높이가 평균 한 8m가량 높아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 높이면은 이번에 건축 설계할 때 어떠한 변화를 체감할 수 있을까요?
네, 예를 들면 주택의 경우 8m가 높아지면 기존 대비 약 두세 층 정도 증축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러면 거주성과 분양성이 모두 좋아지고 그에 따라서 토지 가치도 상승할 걸로 예상이 돼요.
그럼 그렇게 좋아지는데 혹시 신청 시 주의할 점 있을까요?
네, 남산 드 데생 사업은 건당 설계비 100만 원 중에 50%인 50만 원은 주민께서 부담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점은 신청 전에 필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중구청 도심정비과로 물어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수진 씨, 고도지구 내 세입자를 위한 지원 대책도 마련돼 있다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 고도 제한 규제 때문에 주거환경 개선이 쉽지 않았는데요. 더구나 신축은 돈과 시간이 많이 들잖아요.
맞아요. 신축이 어려운 만큼 내부의 간단한 인테리어나 보수 같은 환경 개선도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실 도배나 장판만 새로 해도 예전보다 훨씬 안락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고도지구 내 세입자를 위한 지원 사업도 필요하다고 판단하였고, 중구에서는 고도지구 내 집수리 서비스인 남산 드 메종 사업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산의 우리 집이라는 의미인데요. 본 사업은 민간업체인 KT 이스테이트 측에서 많은 도움을 주시기로 했습니다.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등이 거주하고 계신 주택을 대상으로 시행할 예정이며, 지역 현황을 잘 알고 있는 동주민센터에서 지원 대상을 추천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공사비가 발생할 것 같은데 혹시 주민 부담은 없을까요?
본 사업은 취약계층을 위한 사업임을 감안해서 감사하게도 KT 이스테이트 측에서 3천만 원가량의 공사비를 전액 지원해 주셨어요. 6월부터 현장 실사 후 전문가가 도배, 장판, 전기공사 등이 포함된 집수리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멋진 분들이네요. 중구에 집수리하는 키다리 아저씨가 계시다니 앞으로도 많이 나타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집수리 지원 사업에 참여하시고자 하는 기업이나 단체가 계신다면 도심 재정비 전략 추진단으로 주저없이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남산 고도지구 완화 결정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후속 사업인 남산 드 데생
남산대 매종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